갑자기 가슴이 너무 아파. 숨도 잘 안 쉬어지고 왜 이러지?
혹시 심근경색증이 아닐까? 119에 신고할게.
우리는 평소 건강하시던 분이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종종 접하곤 합니다. 이러한 돌연사의 가장 흔한 원인이 급성 심근경색증입니다. 급성 심근경색증은 심장을 먹여 살리는 동맥인 심장동맥에 동맥경화가 생기고 이후에 이 동맥경화가 파열되고 혈전과 같은 찌꺼기가 생겨 동맥이 완전히 막혀버려 심장 근육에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심장 근육에 괴사가 발생하는 무서운 질환을 말합니다. 심근경색증의 대표적인 증상은 20분 이상 지속되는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참을 수 없는 통증이고, 통증 양상은 조이는 느낌, 압박감, 아주 기분 나쁜 느낌, 터질 것 같은 느낌 등으로 다양할 수 있습니다. 팔이나 목, 등, 턱으로 통증이 퍼지기도 하며 호흡곤란, 두근거림, 식은땀, 구역질, 어지럼증 등의 증상이 함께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상동맥 중재시술은 손목혈관이나 대퇴동맥에 플라스틱 관을 삽입하여 시작하게 됩니다. 이 환자는 혈전에 의해서 우측 관상동맥이 완전히 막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혈전 제거술을 통하여 혈전을 제거하여도 여전히 관상동맥 내에 좁아진 부분이 남아있게 됩니다. 이 부분에 풍선 확장술을 시행하고 이후 남아있는 좁은 부분에 스텐트를 삽입함으로써 혈류가 재개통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어떻게 심근경색증을 예방할 수 있나요?
급성 심근경색증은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오기 때문에 예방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급성 심근경색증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비만과 같은 위험인자를 가지신 분들에게 더 많이, 더 자주 찾아옵니다. 따라서 이러한 만성질환들을 잘 관리를 하고 담배를 끊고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며 체중 관리와 비만을 예방한다면 심근경색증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증 예방을 위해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관리, 식단 조절과 꾸준한 운동이 중요하군요.
그리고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119를 이용해 병원으로 가야 하고요.
심근경색증 단디 알고
건강생활 실천해요.